자, 모의고사 문학 부분이죠. 31번부터 34번까지 문제 풀 겁니다. 자, 왼쪽에 지문 먼저 봅시다. 이번에는. <clears throat> 자, 지문 보면 앞에, 그죠? 문학 작품 앞에 이제 설명하는 지문이 따로 나오지. 요즘에 이제 이런 문제 잘 나오는데, 이거 사실은 그 33번처럼 보기에 대해서 설명하는 글이랑 똑같아요. 다만 이제 글이 좀 길어지는 거고, 이거 할 때 여러분들이 꼭 신경 써야 될 게 뭐냐면, 이 지문들이 보면 이렇게 눈으로 훑어보면 알겠지만 다 어떻게 나왔냐면, 이게 대부분이 분류로 나왔어요. 분류. 우리 독서에서 보면, 자, 지문 내용이 어떤 특정한 개념으로 분류되어 있을 때 그 분류를 이용해서 문제 푼다 그랬지? 그럼 똑같아. 항상. 지금까지는 계속 똑같았단 말이야. 그래서 이 지문들이 꼭 어떤 개념들로 작품들의 의미를 구분해 가지고 설명을 해요. 그래서 일단 보면 지금 정읍사하고 제망매가를 두 개를 이렇게 나누어서 설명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정읍사 같은 경우는 다시 그 <clears throat> 시의 내용을 세 부분으로 나눴죠. 그러고서는 여기서 중요한 게 두 가지 해석의 가능성을 제시를 해요. 그죠? 그래서 읽다 보면 이런 말이 나오거든. 쭉 읽다 보면요. <clears throat> 뭐 똑같은 근심이라는 정서 상태를 들고 있는데 그 결에는 차이가 있다 그래요. 그죠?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중요한 거야. 그래서 자, 두 번째 쌍에서의 근심, 세 번째 쌍에서의 근심의 의미를 해석할 때 뭐 증대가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해석해? 자, 차이점 구분되는 거. 하나는 자, 위해를 가할 수 있는 곳. 잠깐 위거 지울게, 헷갈리니까. 자, 위해를 가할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비행을 저지를 수 있는 곳, 시적 대상이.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고서 전자, 위해를 가할 수 있는 곳으로 해석할 경우, 그죠? 두 번째 쌍의 근심은 어쩌고저쩌고 쭉 하면서 나오고 세 번째 쌍까지 설명을 하네요. 그러고서 반면 후자, 그죠? 이건 뭐야? 비행이죠. 그래서 이렇게 내용이 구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비행하는 쪽, 그 다음에 여기는 그치, 위해를 당하는 거. <clears throat> 해서 자, 요걸 기준으로 해서 문제를 풀 거고, 제망매가는 뭐 딱히 어려운 건 없어요. 그냥 시를 세 부분으로 나눴죠. 의문, 탄식, 그지? 그래서 의문, 탄식, 아, 여기가 아니구나.
그래서 쭉 설명하면서 시작은 의문에서 출발하여 그 다음에 탄식한 다음 마지막으로 지향을 보인다 라면서 의지까지 나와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바로 문제 풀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clears throat> 시를 보는데 정읍사 제막매가 많이 보던 거죠? 이따가 문제 풀 때 다시 써먹을 건데, 정읍사 세 부분으로 어떻게 구분되는 거야? 이제 요렇게 하나, 그 다음에 요렇게 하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렇게 하나. 그죠? 여음구로 구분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정읍사 할 때 아마 내신에서 배웠을 거예요. 얘가 뭐하고 관련돼 있어? 그래서 나중에 시조에 영향을 끼친다 그랬어. 이것도 문제 나오죠. 그 다음에 제막매가도 세 부분입니다. 보통 우리 19체 향가들은 세 부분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그리고 마지막에 두 줄 해서 감탄사, 마지막 부분에 감탄사 시작, 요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문제를 풀 거고, 이제 지금부터 문학 할 텐데 제일 중요한 건 문학 문제는 대부분의 답이 뭘 바꿔가지고 틀린 선택지를 만들어. 그래, 제일 흔한 건 주체 대상, 그죠? 이걸 바꾸고, 그 다음에 또, 그치? 시간이나 공간적으로 의미가 구분되는 작품은 이걸 왜곡한다 그랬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사실 확인. 그죠? 실제 그런 사건이 있는지 없는지, 그 인물이 그런 행동을 했는지 안 했는지, 이런 것들만 잘 확인하면 돼요. 자, 그러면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문제 31번 오른쪽 봅시다. 자, 가를 바탕으로 해서 나와 다에 대해 보인 반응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찾아라 그랬는데, 자, 가를 바탕으로 하라 그랬죠. 아까 우리 시작할 때 했었어. 자, 이 지문을 바탕으로 하는 경우 문제는 대부분 뭐다? 그래, 분류 이용하는 문제더라. 그래서 선생님들 이렇게 똑같이 냈어요. 그래서 이제 쭉 해서 대충 읽다 보면 뭐 1, 2번은 대충 맞습니다. 네, 일단은 3번이 문제가 되는 게 하나가 있죠. 자, 대상이 비행을 저지를까봐 염려하는 마음. 자, 왼쪽에서 쓱 보세요. 이게 전자야, 후자야? 그치, 이거는 후자야. 그치? 근데 이제 날이 저물까 걱정을 하며 이 말은 어디 있어요? 그치? 전자의 해석에 있죠? 그치? 자, 그러면 이 둘을 이렇게 연결을 시키면 돼, 안 돼? 안 돼. 그죠? 이렇게 하면 무조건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제 뭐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게 이제 5번인데, 그죠? 그리고 이제 4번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특별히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이 4, 5번 두 개만 간단하게 해석을 해보면, 자, 일단 4번 같은 경우 왼쪽 페이지 보면요. 설명에서 뭐라고 나와 있어? 그치? <clears throat> 가난 있고, 여기서는 뭐가 드러나요? 이제 처음 부분이지? 처음 부분이니까 의문. 그 다음에 이걸 뒤에서 뭐 한다고 존재의 숙명으로 바꾼다 그랬어. 그죠? 그러면 자, 여기서 이 가난있고가 존재의 숙명으로 이어지는 것까지는 맞고, 여러분 뭐 탄식하는 것도 그대로 나오죠. 그럼 여러분들이 조금 신경 써서 봤을 단어는 뭐 확장 이런 단어일 텐데, 우리 확장이 무슨 개념이에요? 문학 작품에서 뭐가 확장되더라 그러면 기본적으로 하나의 생각이나 뭐 이미지 같은 것들이 다른 생각으로 전이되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통 확장으로 봐요. 특히 이 지문에서는, 이 설명에서는 뭐라 그랬어? 처음에는 누이라는 어떤, 이건 개인이란 말이야. 그죠? 여기 이 누이의 죽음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나중에는 어떻게 된다고? 존재에 대한 것. 그러니까 존재라는 건 뭐예요? 인간 전체지. 그지? 인간이란 존재는 이렇게 해서, 자, 범주가 어떻게 돼요? 넓어지지? 자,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확장으로 봐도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개념의 확장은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 작품 읽을 때 뭐 사회적인, 그지? 뭐 우리 민족의, 그지? 그 다음에 당시의 역사적, 시대적 상황과 관련돼 있더라, 이런 식으로 해석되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거 다 뭐다? 확장이다. 네. 그래서 그런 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한 명이 두 명이 되거나 또는 나가 우리가 되거나 이런 개념들이 가장 흔하게 나와요. 그래서 그런 거를 확장을 볼 수 있다고 기억을 해 놓으면 되고, 그 다음에 뭐 5번 같은 경우 도닥과 기다리고다 이 부분이, 자, 누이의 죽음에 대한 개인의 문제로 돌아왔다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맨 마지막에 끝에서 셋째 줄 보세요. 자, 지문 왼쪽에 보면 여기서 화자 개인의 문제, 그지? 이렇게 해서 이제 누이의 죽음에 대한 화자 개인, 그지? 자기 자신의 문제로 돌아온다고 분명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문학에서 해석하게 요구하질 않아. 그래서 지문하고 관련돼서 이렇게 잘 보세요, 그냥. 자, 넘어가서 다음 32번 문제 풉니다. 근데 얘는 뭐 간단하게 가장 적절한 거 찾아라 그랬는데, 일단 시적인 반전, 그지? 그 다음에 또 내용의 전환이라고 할 만한 게 뭐 정확히 나타나질 않습니다. 그죠? 시상 자체는 전체적으로 하나의 시상이 쭉 이어지지, 특히나 반전이라고 하면 긍정 부정 자체가 반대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만 이해를 해도 다 문제 풀 수 있으니까 넘어가고, 통일성은 뭐야? 통일성은 공통점이지. 그죠? 공통점에 해당하는 거는 통일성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 맞고요. 당연히 화자의 정서를 심화하는 역할은 대부분 항상 맞는 말이야. 여기서 이게 틀리는 경우는 뭐밖에 없어? 그래, 화자가 아닌 경우는 틀려요. 그래서 그것만 잘 챙기면 됩니다. 그래서 시에서 뭘 썼다 그러면 다 정서 심화지 뭐. 그지? 자, 그 다음에 금지의 뜻을 드러내며 리듬을 맞추는 역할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죠? B가 자, 왼쪽에 잠깐 다시 <clears throat> 여기서 딱히 금지 내용이 없죠? 그게 틀린 거고. 그 다음에 절망의 정서를 드러낸다 그랬는데, 자, 이게 지금 뭐 부분이에요? 그치. 이게 앞에서 누이의 죽음에 대해서 슬퍼하다가 뭘로 바뀌어? 이제 종교적으로, 그지? 불교를 이용해서 뭐 하는 거야? 승화하고 슬픔을 극복하는 부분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불교에서는 극락에서 만나는 건 확신이라 그랬지, 확신. 그죠? 소망이나 가능성이 아니야. <clears throat> 그래서 자, 극락에 해당하는 것들은 그냥 이렇게 해서 절망 나오면 틀려요, 그냥. 그리고 B 뭐 시간의 흐름 역시나 없고, 그렇게 해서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자, 33번 봅시다. 자, 보기 설화 이용해서 문제를 풀라는데, 뭐 이것도 사실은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뭐만 신경 쓰면 되는 거냐면 주체 대상. 우리가 이제 주체 대상 확인 정말 잘 하라 그랬죠. 그래서 전형적으로 주체 대상 바꾼 건데 일단은 답은 1번이에요. 자, 높이고 머리고면서 무사히 귀환하기를 바라는, 뭐 여기까지 뭐 괜찮아요. 근데 대상의 바람이라고도 있어요. 자, 여기서 시적 대상 누구예요? <clears throat> 그치, 남편이지. 근데 이게 지금 남편의 마음이 아니라 누구의 마음? 그래, 아내의 마음이야. 그래서 대상의 간절한 바람이 아니라, 그치, 아내, 시적 화자의 간절한 바람, 이렇게 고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주체 대상, 이게 선택지에서 이런 식으로 대상이니 청자니 화자니 이런 식으로 나오면 다 의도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좀 신경 써서 보라고. 그리고 5번 조금 헷갈렸을 수 있는데, 자, 5번에 보면 이렇게 점그릇세라의 주체를 시적 화자로 본다면 하고 뭐 했어요 지금? 가정했지. 그래서 문학에서 이런 식으로 해석해서 가정을 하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 해석을. 자, 이럴 때 이 가정에 맞춰서 그냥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무조건 맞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남편이 돌아오지 않아서 여기까지 이 상황 맞죠. 그 다음에 자신의 미래. 자, 일단은 자신은 주체를 시적 화자라고 그랬으니까 맞고요. 그 다음에 미래는 내 가논데, 그러니까 내가 가는데 이렇게 표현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걸 미래로 볼 수가, 그치, 있죠. 내가 갈 길에, 그치? 내가 가는 길에 이렇게 해서 내 가는데 미래고, 그 다음에 암울해져. 점 그르는 게 뭐야? 어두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할 때 보면 지문에 나오죠. 그래서 이게 암울해지는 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부분 부분 나눠서 대응만 시켜봐라. 그치? 이렇게 해서 대응되는 게 없다고 해서 틀리지는 않습니다, 보통. 근데 반대되는 거나 다른 분류에 있는 게 나오면 틀리는 거지. 그래서 정확하게 긍정 부정 자체가 반대가 되거나 화자 청자가 반대가 달라지거나 이런 것만 아니라면 괜찮으니까 이런 거 제발 낚시질 당하지 맙시다. 그 다음에 너희들 이제 봐봐. 34번 사실 확인 문제예요, 이거는. 그래서 자, 뭐가 잘못됐냐면 나머지는 선택지가 지금 그 교재랑 연계 교재랑 똑같아요. 근데 하나 딱 바꿨거든. 요거를 바꿨어요. 문제집에서는 화자가 누이에게 이렇게 해서 주체 대상을 바꿔가지고 문제를 냈는데 요번에는 이거를 맞게 해놓고 누이가 화자에게 했을 거라고. 그지? 근데 뭐가 틀렸냐면 한 거냐 안 한 거냐. 그죠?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나는 간다는 말도 못 다 잊고 그랬어요. 자, 못 다 잊고 그랬으니까 뭐야? 다 못 다 이르고 못 다 하고의 뜻이죠. 그래서 그 말조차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한 거를 인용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한 일인지 안 한 일인지 확인하는 거, 뭐 그 정도만 할 수 있으면 되니까 이것도 이렇게 해서 끝낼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합시다.